안녕하세요. 미나리월드의 소율입니다. 오늘은 골드코스트에서 갔던 마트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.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이렇게 울워스에 오면은 free fruits라고 애기들 과일을 무료로 먹을 수 있게 비치해 놓은 게 있어요. 소율이도 오늘 처음으로 바나나를 먹어보네요. 오늘은 저희가 울워스에서 아이들이 너무 잘 먹어서 복숭아를 좀 사보려고 해요. 키로에 이게 맛있더라고요. 아이들이 되게 잘 먹었어요. 아니 아니. 지금 키로에 삼 점 오공 달러 하고 있어요. 오늘은 다섯 덩이를 사볼게요. 소율아 잠깐만. 그리고 고기는 안 사도 되고 바나나도 있고. 음흠. 우리 뭐뭐 사러 왔지 소율아?
양파,
양파.
양파, 계란, 감자, 파, 감자, 야, 양파,
자, 양파. 어, 양파 망에 든 거 보려고.
양파, 감자, 계란,
양파.
양파, 감자, 계란.
이렇게 양파 같은 경우는 한 망에, 어, 일 킬로그램가 들었는데 이 점 오공 달러를 하고 있어요. 여기 양파 정말 맛있더라고요.
엄마 감자.
감자 한번 보자. 이 감자 다 먹을 수 있을까? 이 킬로그램인데.
엄마,
응?
엄마 감자.
감자. 그 다음에 저희 애기가 고구마를 정말 좋아하거든요. 음. 이렇게 빵도 저렴하게 많이 있더라고요. 저희 치앙마이 생활한 거에 비해서 굉장히 먹거리가 풍요로워요. 너희들이 고기빵도 있고, 아, 호주 하면은 소잖아요. 소고기. 소고기 가격을 좀 알려드릴게요. 정말 저렴하게 좋은 고기들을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. 저희 왜 티본 스테이크 같은 거 식당 가면 엄청 비싸잖아요. 근데, 어, 이런 티본 스테이크 한 덩이가 칠천 원 돈? 거의? 엄청 싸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꽃등심 부위인데 꽃등심도 이렇게 덩이에 한 만 천 원? 만 이천 원? 정말 되게 뭐 이, 이런 막 이런 것도 굉장히 싸고 또 고기가 정말 싸고 맛있어요. 국거리 고기도 따로 있고요. 이런 걸 사서 국거리를 해 먹으면 돼요.
아니 왜?
돼지도 있고, 근데 돼지고기는 별로였어요. 조금 냄새가 났던 것 같아요.
우와. 아니야. 우리 어떻게 달라 사? 달라. 그렇죠.
짠, 계란이 이렇게 있는데 달걀이, 달걀은 중간에 깨진 달걀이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잘 보고 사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이렇게 열두 팩에, 어, 한 삼 점 오 달러 정도 하거든요. 삼 점 오공 달러.
우와.
그냥 이런 물가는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약에 공항에서 유심을 못 샀다고 하면은 이렇게 마트에 가면은 다양하게, 다양한 제품들이 유심이 정말 많아요. 어, 프로모션 하는 것도 굉장히 많고, 그래서 이러, 여기 와서 사서 직접 구매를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저희가 사실 이 유심을 썼었거든요. 어, 한 달 기간에 사십오 기가 유심을. 근데 어제까지는 이걸 프로모션해서 십오 달러에 판매가 됐었어요. 근데 이제 프로모션이 끝났나? 이건 없네요. 대신에 이제 보다폰 프로모션 이렇게 이분의 일 가격으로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와서 잘 보면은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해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. 호주 마트에는 웬만한 곳들이 다 편리하게 있어서 어, 참 편하게 하고 있어요.
엄마 옆에
이렇게 센소다인이 이렇게 많이 파네요. 그리고, 어, 슈퍼에서 이렇게 마트에서도 다양하게, 어, 비타민 제품을 많이 팔고 있는데, 지금 뭐 예를 들면 이런 비타구미 오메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마트보다, 어, 따로 그 약을 파는 그런 전문점이 훨씬 싸요. 지금 이십육 달러인데 저희는 한 몇 달러 구매했지? 한 이십이 달러? 이렇게 구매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비타민군은 이런 콜스나 울워스에서 사기보다는 어, 뭐 프라이스 라인이나 뭐 케미컬리스트나 그런 데에서 사는 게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요.
네, 이제 먹는 거 사러 가자.
이렇게 뭐 가정 상비약도 되게 많이 있고요.
염색약도 많이 있어요.
음, 염색약도 있고.
나 머리 안 쳤어, 엄마.
음. 그리고 여기 국민 크림이라고 이런 수도 크림이 있는데요. 뭐 각종 피부염이나 뭐 찰과상 이런 데 바르면 굉장히 좋대요. 뭐 아토피 있는 친구들도 그렇고. 근데 저거는 유일하게 울워스나 콜스가 가격이 더 쌌어요. 그 의약 전문 그런 매장보다.
아, 이게 못 되는 안녕하세요. 미나리월드의 서율입니다. <laughs>